마스크 좀 쓰고 근무하시라고.
음료수 먹잖아요.
에?
음료수.
음료수 먹, 그 둘이 앉아서 음료수 먹을, 먹어도 되는 거예요? 거기 식당에?
그건, 그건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네.
예.
아, 차 안에서 둘이
그, 저, 그, 맘대로 그, 촬영하지 마세요. 예?
하면은,
예? 촬영하지 마시라고요.
경,
맘대로 촬- 촬영, 촬영하지 마시라고요. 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 안에서 마스크 벗고 식사를, 하- 저, 차를 마시면 어떻게 하냐고요. 에?
상관, 상관없,
그리고 여기 주- 불법 주정차를 동작 십삼 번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 에? 불법 주정차 언제까지 하실 거냐?
이거는 주정차는 저, 저,
왜 가까이 밀지 마.
사진, 동영상 찍지 마세요.
에?
찍지 마시라고요.
어.
예?
여기 근무 목적이 뭡니까? 거점 근무입니까?
예, 고점이에요.
어, 몇 분 됐습니까?
예?
몇 분 됐어요?
삼 분이요.
예? 삼 분 넘었어요!
삼 분이요.
어디서 있는지 아세요, 제가? 죄송합니다. 예. 기자의 취재 가방을, 예, 촬영하고 있습니다. 특수본부장 누구죠?
자, 선생님. 분명히 동영상 찍지 말라고 했어요. 저희 동영상 촬영하겠습니다.
예. 도저히 안 되겠네요. 생중계로 돌리겠습니다. 예, 어디다가 협박에 공갈에. 여러분, 생중계로 돌리겠습니다. 순 공갈 협박. 예?
말씀드렸어요. 동영상 찍지 말라고.
여러분, 경찰 보는 대로, 예, 감시하세요. 정상적인 경찰 별로 없어요. 횡단보도 하나도 제대로 건너는 경찰이 없다 이겁니다. 경찰 해체시켜야 되겠다 이거. 어? 여러분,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여기 나와서 뭐 하는 겁니까 이게? 불법 주정차 해놓고 그 안에서 둘이 커피 먹는 건 괜찮다 이겁니다. 무슨 근무냐니까 거점 근무한다는 거예요.
야, 어디 한번 해보세요.
야? 야?
해보시라고요.
야?
어디 한번 해보시라고요.
뭐를 해봐?
예? 계속 해보시라고요.
한다니까! 당신이 하란다고 해서 하고 우리 국민이 하지 말란다고 못 알아? 주의! 김창청장! 당장 불러라 이거! 동작 서장하고 이 양반 세 명 당장 불러라 이거!
서울청장! 서울청장 정신 좀 차리셔야 되겠어. 이게 뭐예요, 이게? 예, 왜 오셨습니까, 여기?
왜 가만히, 가만히 있는데 경찰관이 이게 저거예요?
가만히 있는데?
예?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왜 업무 방해예요?
업무 방해, 공무 방해, 공무집행 방해요?
예?
<laughs> 여러분, 선공갈입니다. 여러분, 십오만 경찰 한 명 한 명 싸그리 따라 붙으세요. 감시에 감독하세요. 국가사위관 신뢰도 꼴찌입니다. 그 얘기가 뭐냐? 못 믿는다도 중요하지만 더럽다 이거 아닙니까? 어? 경찰 시대 이제 끝내자 이겁니다. 국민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님 존경하는 문재인 대통령님 임기 내에 경찰 해체시켜 주시고 경찰에 대해서 보고하시는 분 누굽니까? 예. 자기들이 법대로 한다고 채증하고 있어요. 이렇게 공갈 협박이 돼요.
저희, 저희들 체중하고 있어요. 예? 뭐 음료수 마신다고 그 출입자 하면서 계속 들어오시나 본데 계속 저 해보시라고요. 예?
근무 중 우리 근무, 우리 국민은 이십사 시간 연중 무휴 근무제.
예, 마, 마스크 벗고 음료수 마신다고 계속 그, 그 얘기를 하시는데, 예?
그럼 차 안에서 안 되지? 안 되지?
뭐가 안 돼요?
김부겸! 이 양반 된다는 거예요. 차 안에서 근무, 근무 중에 마스크 벗고 둘이 차 마시는 게 된다 이거예요. 김부겸! 김부겸! 김창룡 청장도 혼자도 안 된다는데 이 양반은 둘이 된다 이거예요. 어? 어때? 왜? 경찰의 이 악습 여기서 근절 시켜버리자 이거예요. 아씨. <laughs> 예. 저는 무보수로
아니, 신분증 좀 보여줘 보세요.
어, 붙지 마세요.
예? 신분증 좀 보여줘 보세요.
당신 신분증 보자고. 어?
예?
당신은 나 신분증 볼 권한 있어? 내가 당신 신분증 본다 이거예요. 따라붙지 마.
동작! 경찰! 동작! 그만! 동작 경찰 동작 그만! 예!
조용히 하세요.
<laughs> 협박하지 마세요!
조용히 하시라고요. 예?
협박하지 마세요!
협박이 아니라 신고 들어와요. 선생님 소리 지르시면.
아, 신고 들어오면 당신들 잡아가야지. 어? 경찰 긴급 체포권을 달라 이거. 김부겸! 그런 스티커 말고 국민에게 경찰 긴급 체포권을 달라 이거. 뭐야 이게 세상에.
선생님, 왜 이렇게 화가 많이 나셨어요?
경찰 해체하라! 윤석열, 이재명, 김진욱 공수처장, 김, 김오수 검찰총장, 박범계 법무, 이 경찰 해체시키라 이거야 이거. 경찰기관 당신들이 잡으라 이거요. 뭐야 이게. 어디 여기 와서 그, 야, 유한양행 당신들이 경비서라! 에? 동작서장! 우리 밀착 감시합시다. 동작서장! 밀착 감시하고 서울청장! 동작서장 불러들이세요 당장. 누구하고 관계, 그, 누구 신고받고 왔어요? 자진해서 왔어요? 생중계로 하게, 예. 생중계로, 야, 두 개로 올리겠습니다. 예. 아, 경찰 세상인 줄 알아, 이씨.
그만 촬영하세요. 선생님. 그만 촬영하시라고. 예?
아이, 저 양반, 아, 또 한 대 봤어요. 동작 십삼 번, 동작 십이 번. 야, 세 명, 다섯 명. 동작 십이 번이 구조 요청했어. 야, 지원 났어요, 세 명. 동작 십이. 지원 났어요.
아,
철수해? 당신들 뭐 하는 거야? 야, 이 동작 십이 수사! 수사하라! 수사하라! 이 정신 나간 경찰! 이리 왔어. 이 경찰! 여러분, 정상 근무하는 거 보셨습니까? 폐쇄시킵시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